이렇게 한번 인사 나누면 좋겠습니다. 참 잘 오셨습니다. 네, 한 번 더 인사하겠습니다. 이렇게 한번 할까요? 말씀의 은혜가 믿음의 삶을 열어주실 것입니다. 말씀의 은혜가 믿음의 삶을 열어주실 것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예, 여러분, 그 우리가 성경을 읽을 때마다 참 여러 사람을 이렇게 보게 되는데요. 어, 성경의 인물 중에 믿음의 사람, 믿음의 삶을 살아낸 우리 믿음의 조상이 누구냐라고 이렇게 꼽으라고 한다면 여러분 머릿속에 벌써 이제 네 글자가 스쳐 지나갈 겁니다. 누굽니까? 아브라함이죠. 어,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여 약속의 열매를 받은 축복의 대명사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믿음의 삶을 잘 살아가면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다섯 글자로 여호와 이레의 역사가 임할 것이다 라는 중요한 메시지를 남겨준 사람이 누군가 하면 바로 아브라함이었습니다. 기독교적인 가르침을 구체적으로 보여준 하나의 모델이죠. 그리고 오늘 우리에게까지 전해 내려오는 중요한 인물입니다. 그래서일까요? 오늘 로마서 사 장 말씀은 아브라함의 이야기를 어, 또 이야기를 거론을 하고 있는데 조금은 색다르게 조금은 새로운 관점으로 재해석하고 있는 본문이 오늘 본문의 내용입니다. 로마서 사 장을 우리가 전체를 다 읽진 않았습니다만은 여러분 돌아가서 한번 읽어보시면 일 절부터 이십오 절까지 전부 다 아브라함과 관련된 이야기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저는 오늘 이 로마서 사 장 전체를 한번 훑어보면서 세 가지의 관점으로 정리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먼저는 우리가 알고 있는 이 아브라함, 믿음의 조상이 되기까지 그가 어떻게 믿음의 사람으로 알려졌는가, 우리가 알고 있는 거를 한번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이 로마서 사 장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아브라함의 믿음이 어떤 것인가를 한번 점검해 보겠습니다. 그렇게 하고 난 뒤에 마지막 세 번째로는 우리가 알고 있던 것과 또 로마서 사 장에서 말하고 있는 이 아브라함의 믿음하고 어떻게 연결되는지를 접목하여서 오늘 우리의 삶에 한번 적용하는 그런 시간을 좀 가지려고 합니다. 여러분, 이 말씀을 잘 한번 정리를 해보시면은 오늘 우리를 향하신 그 하나님의 사랑이 깊이 오늘도 새겨지리라 믿습니다. 여러분, 첫 번째로 우리가 배운 바에 따른 아브라함의 믿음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여러분, 과거로, 더 훨씬 과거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아브라함에게 하나님께서 나타나셨습니다. 그런데 그 아브라함에게 하나님이 말씀하신 명령이요, 굉장히 독특했습니다. 두 가지의 명령이 떨어지는데, 먼저 첫 번째는 아브라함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아, 너는 네가 지금 살고 있는 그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너에게 약속한 땅으로 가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평생을 살았는데, 그리고 선조 때부터 열심히 살아왔는데 그 집을 떠나서 가라. 근데 어디로 가는지도 몰라요. 대구에서 서울로 가라, 목적지를 준 것도 아닙니다. 내가 너에게 약속한 그 땅으로 무조건 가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의 친척과 고향을 떠나라는 이 명령밖에 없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합니다. 여러분, 심방을 해보니까 이사하는 게 참 어렵습니다. 목사님. 맞습니다, 여러분. 그렇게 살다 보니까 일 년에서 오 년 걸리고 십 년 걸리고 이십 년, 삼십 년, 지금 한 사십 년 가까이 한 집에서 청춘을 다 바쳤습니다. 뭐 이렇게 표현하시는 분들도 간혹 있었습니다. 그만큼 이사하는 게 어려워요. 힘들고. 조금만 바뀌어도 어렵거든요. 교회를 옮기는 일은 더더욱 어렵죠. 그런데 이 아브라함은 나침반 하나 없이 그냥 무작정 여정을 출발했습니다. 순종했습니다. 그뿐만 아닙니다. 아브라함의 나이 구십구 세 때 하나님이 나타나셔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에게 아들을 줄 것이다. 구십구 세의 아들을 낳는다는 것은 말이 안 되는 소리 아니겠습니까? 아브라함에게는 그의 아내 사라의 몸종 하갈이 있었습니다. 아브라함이 익히 팔십육 세의 하갈과 동침하여서 아들을 하나 낳습니다. 그 아들의 이름이 이스마엘입니다. 이 이스마엘을 하나님 앞에 바치면서 아브라함이 서원을 하게 되죠. 그런데 하나님은 이스마엘로 하여금 너의 자손을 번성하는 게 아니고 내가 새로운 아들을 주겠다, 이렇게 약속을 하십니다. 그 결과 아브라함의 나이 백 세, 아내 사라의 나이, 나이가 구십 세 되는 때에 아들을 주시는데 그의 아들이 뭔지 아십니까? 이삭이지요. 이삭을 선물로 주셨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게 무슨 일입니까? 익히 우리가 알고 있는 대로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서 백 세에 얻은 그 귀한 아들을, 귀한 아들을 아브라함아, 너의 아들 데리고 모리아산으로 올라가서 나에게 그것을, 그 아이를 번제로 불살라서 뼈까지 다 태워서 나에게 바치라, 이렇게 말합니다. 정말 충격적인 이야기죠. 선물로 줄 때는 언제고 다시 나한테 바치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까? 이해할 수 없는 요청이었지만 아브라함은 삼 일 만에 결단합니다. 대단하죠. 삼십 일도 아니에요. 삼 일 만에 결단을 하고 번제나무와 불과 칼을 들고 모리아산으로 아들을 데리고 향합니다. 가는 길에 이삭이 묻습니다. 아들이 묻습니다. 아버지, 여기 불과 칼과 장작은 갖고 가는데 하나님께 바칠 번제할 어린 양은 어디 있습니까? 답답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아버지가 이렇게 대답을 하죠. 아들 이삭아, 번제로 드릴 어린 양은 하나님이 자기를 위하여 친히 준비하실 것이다. 여러분, 지금 뭐가 준비될지는 아니 몰라요. 모르는데 하나님께서 자기를 위해 준비해 주실 것이다 라고 하며 그렇게 산에 도착했습니다. 장작을 쌓았습니다. 그리고 그 위에 이삭을 눕힙니다. 이미 우리가 알고 있는 사실이죠. 아브라함이 칼을 들었습니다. 그리고 아들 이삭을 내리치려고 하는 그 순간 하늘에서 음성이 들려옵니다. 창세기 이십이 장 십일 절로 십이 절 말씀을 새 번역으로 읽어드립니다. 한번 보시겠습니까?
그때에 주님의 천사가 하늘에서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아 하고 그를 불렀다. 아브라함이 대답하였다. 예, 여기 있습니다. 천사가 말하였다. 그 아이에게 손을 대지 말라. 그 아이에게 아무 일도 하지 말라. 네가 너의 아들 너의 외아들까지도 나에게 아끼지 아니하니 네가 하나님 두려워하는 줄을 내가 이제 알겠다 라고 이렇게 하늘에서 음성이 들려왔습니다. 여러분, 아브라함 믿음이 대단하지요. 얼마나 놀랍습니까? 그의 믿음이 얼마나 대단했는지는 두 가지를 살펴봤습니다. 첫 번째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너에게 약속한 땅으로 무조건 가라 했을 때 순종했습니다. 그리고 너의 아들 독자 내게 바치라 했을 때 삼 일 만에 결단하고 데리고 가서 칼까지 들었습니다. 엄청난 순종과 믿음의 행위죠. 여러분, 아라, 아, 아브라함의 행동은 이해할 수 없지만 놀랍게도 오늘 우리에게까지 그가 한 행동은 믿음의 사람, 바로 믿음의 조상이라는 것을 우리에게까지 남겨주셨습니다. 얼마나 가슴에 각인이 될 정도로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은 그러면서 저 어릴 때 노래를 참 많이 불렀어요. 안 그렇습니까, 여러분? 대단한 인물이죠. 그의 행위가 믿음의 사람이었다라는 사실을 오늘 우리에게까지 전해주셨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이제 두 번째는요, 오늘 본문에 있는 로마서가 뭐라고 말하는지를 한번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껏 아브라함의 놀라운 행위를 믿음이라고 우리는 여겨왔습니다. 그런데 오늘 로마서 말씀은 이 이야기했던 내용과는 사뭇 다르게 접근을 하고 있습니다. 분명히 다르기 때문에 로마서가 힘이 있지 않겠습니까? 로마서는 우리가 연초에 시작했던 대로 복음으로 믿음의 삶을 열어가는 길을 제시하는 성경 말씀이다 라고 선포했습니다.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이 말을 다른 말로 바꾸면 믿음으로 살아가는 자들이야말로 의인이다 라는 말씀이 되겠지요. 사랑하는 여러분, 구약 성경과 신약 성경, 우리가 보고 있는 이 육십육 권 전체가 믿음의 행위가 얼마나 중요한지를 선포하고 있습니다. 그 결과 히브리서 기자도 아브라함이 행동한 그 행위에 대해서 믿음이 있다라고 그렇게 평가를 했습니다. 그런데 오늘 로마서는 굉장히 독특합니다. 로마서는 조금 더 구체적으로 접근을 하고 있는데 여러분, 이게 오늘 핵심인데요. 아브라함이 의롭다라는 평가를 받기까지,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아 너는 믿음의 사람이야, 너는 의로운 사람이야, 너는 내가 택한 내 아들이야 라고 말하기까지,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지기까지 아브라함이 이런 행위 저런 행위 때문에 의롭다 평가받았거나 너가 믿음 있는 자라고 평가받은 내용이 오늘 본문에는 없습니다. 이게 특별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아브라함에 대해서 어떻게 알고 계셨습니까? 우리는 이미 아브라함에 대해서 아브라함이 이러이런 행동 때문에, 이러이런 행위 때문에 믿음이 있다라고 이야기했고, 우리는 본받아야 한다고 이야기하며 아이들에게 신앙의 모델로 제시를 했습니다. 맞지요? 그런데 하나님은 오늘 로마서 말씀을 통하여 더 근원적으로 접근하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사 장 전체를 다 훑을 시간이 없어서 제가 간략하게 한 몇 구절만 소개를 할 텐데요. 여러분 한번 보시기를 바랍니다. 새 번역으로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사 장 삼 절 말씀에 보면은요, 성경이 무엇이라고 말합니까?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으니 하나님께서 그를 의롭게 여기셨다 하였습니다. 자, 여러분 보십시오. 아브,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의롭다, 너는 믿음의 사람이다 라고 말씀하신 것이 아브라함이 아들을 바쳤을 때입니까? 아브라함이 집을 떠났을 때입니까? 아니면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었을 때입니까? 하나님을 믿었을 때입니다. 기억하십시오. 사 장 십 절로 넘어가겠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아브라함이 그렇게 인정을 받았습니까? 그가 할례를 받은 후에 그래 됐습니까? 아니면 할례를 받기 전에 그래 됐습니까? 그것은 할례를 받은 후에 된 일이 아니라 그 다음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할례를 받기 전에 된 일입니다. 무슨 말입니까? 신앙생활을 하면서 이러저런 과정들을 다 거쳐갔기 때문에 의로운 사람이다, 믿음의 사람이다, 주일 성수 잘하고 있기 때문에 어떤 행위가 있어서 과정을 겪어서 그렇게 해서 하나님이 너를 향하여서 믿음의 사람이다 이렇게 말한 게 아니고요. 너는 의로운 사람이다라고 말한 게 아니라 할례를 받기 전이랍니다. 할례를 받지 않으면 유대인으로서 자격을 상실합니다. 놀랍지요? 그런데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그에게 믿음이 있다라고 한 이야기를 할례 받기 전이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사 장 십이 절로 넘어가겠습니다. 또 그는 할례를 받은 사람의 조상이 되기도 했습니다. 다시 말하면 할례만을 받은 것이 아니라 또한 우리 조상 아브라함이 할례를 받지 않은 상태에서 걸어간 믿음의 발자취를 따라가는 사람들의 조상이 되었습니다. 막 헷갈리지 않습니까? 앞뒤가 잘 안 맞는 것 같고. 이렇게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할례를 받아서 믿음의 사람이 된 게 아니라 할례를 받지 않은 상태에서 걸어갔던 믿음의 발자취를 따라가는 사람들의 조상이 되었다. 할례를 받지 않을지라도 하나님을 믿는 그 순간, 하나님을 나의 하나님으로 고백하는 그 순간 하나님은 그 사람에게 믿음의 사람이다, 그를 의롭다 이렇게 말씀해 주셨어요. 어떤 행위가 적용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십이 절로, 십팔 절로 이십이 절로 넘어가는데요. 이 말씀도 제가 빨리 한번 읽어볼 텐데 여러분 한번 보십시오. 아브라함이 의로운 자로 여김을 받는 순간의 절정입니다. 십팔 절부터 읽겠습니다. 아브라함은 희망이 사라진 때에도 바라면서 믿었으므로 너의 자손이 이와 같이 많아질 것이다 하신 말씀대로 많은 민족의 조상이 되었습니다. 십구 절요. 그는 나이가 백 세가 되어서 자기 몸이 이미 죽은 것이나 다름없고 그리고 아내 사라의 태도 죽은 것이나 다름없는 줄 알면서도 그는 믿음이 어땠다 그랬습니까?
약해지지 않았습니다. 그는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어떻게 했습니까? 의심하지 않았습니다. 한번 고백합시다. 의심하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고백하셔야 돼요. 오히려 그는 믿음이 굳세어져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습니다. 그는 하나님께서 스스로 약속하신 바를 능히 이루실 것이라고 어떻게 했습니까? 확신하였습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아브라함이요, 지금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아, 네가 네 아들 네 독자까지도 내게 바쳐서 네가 나를 사랑하는 줄 아노라 뒤에 가서 말씀하셨지만, 그런 하나님을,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향하여서 너 의로운 자야, 너 믿음 있는 자야, 너는 내 아들이야, 너는 내 딸이야 라고 말씀하신 것은 아들을 바치기 전이었습니다. 할례를 받기 전이었습니다. 이십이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것을 보시고 그를 의롭다고 여겨주셨습니다. 얼마나 놀랍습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그가 하나님에게서 의로운 자라는 말씀을 듣게 된 근거입니다. 이미 내 나이가 백 세가 되어서 힘이 없습니다. 하나님, 이미 나이가 구십이 되고 팔십이 되고 칠십이 되고 나 힘이 없습니다. 내 이제 뭘 할 수 있습니까? 나는 무슨 봉사를 할 수 있습니까? 나는 힘이 없습니다. 나는 믿음이 약합니다. 나는 가진 게 없습니다. 나는 아무것도 못해요, 하나님 라고 말했지만 하나님은 그에게 말씀하십니다. 네가 그 일 감당하기 전에, 네가 그렇게 고백하기 전에 나는 너를 내 아들로 삼았고 내가 너를 의롭다라고 말했다. 뭐가 그래 두려우냐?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오늘 아브라함의 고백처럼 믿음이 약해지지 않기를 바라고 의심하지 않기를 바라고 그 믿음에 확신을 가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중요한 것은요, 지금까지 로마서 사 장을 제가 언급한 이 내용을 보시면요, 사람이 아브라함에 대해서 평가 내용이 하나도 없습니다. 너무 놀라운 사실이에요. 잘 기억해 두십시오. 사람이 사람을 평가한 내용이 아니라 하나님이 지금 아브라함을 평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는 누군가를 평가할 때 그 사람이 행한 행동을 보고서 우리는 판단을 하죠. 그 사람이 행한 행동을 보고서 우리는 판단을 합니다. 여러분, 여러분도 저를 보고 판단하실 때 아마 많은 분들이 판단하실 거예요. 예, 막 제가 그 오래 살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조금 조심스럽게 해보기도 하는데 저를 향해서 많은 이야기를 하실 것 같아요. 여러분, 감사합니다. 관심을 가져주셔서. 그런데 여러분 보십시오. 제가 가만히 있는데 여러분 저를 평가하겠습니까? 아니지 않습니까? 제가 어떤 것을 계획을 하고 여러분에게 선포했을 때 우리 목사님 저렇게 하네, 이렇게 하네, 저렇게 하네, 이런 일들이 계속 오가면서 어떻게 합니까? 평가한다라는 이야기예요. 우리는 사람의 행동을 보고서 결과를 보고서 우리는 판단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가 아브라함이 믿음이 있다라고 이야기할 때 무엇을 보고 판단하셨습니까? 그가 하나님을 믿은 것을 보고 판단하셨습니까? 그가 하나님 앞에서 무릎 꿇은 일을 가지고 우리는 그가 의롭다고 이야기했습니까? 그가 하나님을 믿은 것을 가지고 우리가 그가 어, 믿음 있는 사람이라고 평가했습니까? 아니지요.
우리는 아브라함을 평가할 때 아브라함이 고향집을 떠난 것을 가지고 믿음이 있다 이야기했고, 아브라함을 평가할 때 아브라함의 아들 이삭을 바친 것을 보고 그는 믿음의 사람입니다 라고 우리는 평가를 했습니다. 전형적인 사람의 평가입니다. 여러분, 로마서는 오로지 사람의 평가가 아니라 오늘 말씀 속에 하나님과 그 당사자인 아브라함과의 관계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읽는 우리에게 하나님은 전적으로 우리와 만나기를 원하십니다. 사람의 평가에 귀를 기울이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평가에 목마른 자가 여기에서 나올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요청이에요. 얼마나 귀한 일입니까? 로마서가 제시한 근거는 앞서 우리가 첫 번째로 다루었던 우리가 이해하는 아브라함의 삶과는 전혀 다른 차원으로 우리에게 접근하고 있습니다. 저는 지난주까지 로마서 이 장과 삼 장을 열, 열, 열을 내면서까지 제가 여러분에게 말씀을 선포했습니다. 실천을 강조했습니다. 분명히 이렇게 살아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잘 보셔야 합니다. 그 이야기를 하다가 갑자기 그의 행위가 아니라 이 아브라함의 아브라함의 믿음을 이야기한 것은 하나님을 믿었기 때문이라고 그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믿음은요, 믿음은 뒤에 따라오는 실천은 그대로 따라오게 되는 것이고, 그 믿음은 하나님 앞에서 믿음으로 고백하는 그 순간이 있어야만 그 뒤에 실천이 올 수 있다는 것을 우리는 놓치지 않아야 합니다. 오늘 사 장에서 아브라함의 믿음을 이야기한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아브라함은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 공허하지 않음을 사람의 말에 귀를 기울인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실천으로 옮긴 사람입니다. 사람의 시선은 중요하지 않았습니다. 믿음의 가치를 자기 욕심에 두지 않고 하나님의 뜻에 두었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이제 이 말씀을 우리에게 적용해야 합니다. 아브라함은 그래 살았고 누구는 그래 살았고, 그럼 나는요? 하나님, 저는 어떻게 살면 좋습니까? 이 말씀이 제게 어떻게 적용하면 좋습니까? 하나님, 저에게 힘을 주십시오. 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라고 기도하는 가운데 이제 세 번째 결론을 내리며 정리를 하려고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아브라함의 믿음은 정말 놀랍습니다. 누가 따라갈 수 있겠습니까? 그는 믿음의 조상이 맞습니다. 오늘 우리가 그의 삶을 닮아갈 수 있을지는 좀 의문입니다. 고민이 생깁니다. 믿음의 삶을 살아낸 기독교의 모델 아브라함. 전 그런 생각 들었습니다. 성경을 읽다가 아브라함에게 엄지를 이렇게 들었습니다. 대단하죠. 엄지척을 줄 수 있는 위대한 인물임에도 불구하고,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동부제일교회 성도 여러분, 로마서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십시오.
아브라함에 대해서 그를 믿음 있는 자로, 그를 의로운 자로 평가한 것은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사람의 기준으로 하는 평가는 열심히 살아왔던 아브라함, 자기 자식을 바칠 정도로 하나님 앞에 결단했던 아브라함, 신앙의 행위를 자랑하는 일이 될 수가 있겠지만 몇 가지 제한으로 얼마나 출석했느냐, 얼마나 교육받았느냐, 할례를 받았느냐 안 받았느냐, 목사가 되었느냐 안 되었느냐, 몇 년을 경험했느냐, 어느 학벌이냐, 누구의 라인이냐, 너는 직분을 언제 받았느냐, 이런 순서와 계열을 갖추고 있는 우리 시대에 이런 것을 가지고 저 사람은 믿음이 있다라고 평가하는 이런 모습은 장로가 얼마 되고 권사가 얼마 되고 안수집사가 얼마 되고 수십 년을 살아왔는데 아직도 저 모습이냐라고 판단하는 이런 모습들까지 모든 것들은 사람의 평가입니다. 하나님이 그 사람을 어떻게 생각할지는 내가 평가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그가 한 행동의 행위의 결과를 가지고 우리는 평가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두려울 줄 알아야 합니다. 여러분, 적어도 이런 정도가 되어야 믿음이 있다라고 평가한다고요? 제가 목회를 감당하면서 적어도 서울 지역에 있는 학교를 나와야 담임 목사 목회를 잘할 수 있다 이렇게 평가한다고요? 여러분, 오늘 성경을 잘 보셔야 합니다. 제가 서울 못 간 게 한이 된 것 같습니다. 뭐 갑자기 이런 이야기 튀어나와 버리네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전 세계에서 최고의 목회기를 가려고 애를 쓰고 있습니다. 기도해 주십시오. 여러분 보십시오. 이 정도 돼야 뭐 목회한다고요? 믿음이 있다고요? 여러분 잘 들으셔야 돼요. 내가 배운 기준에 따라 다른 이의 믿음을 평가하는 일은 굉장히 위험합니다. 왜냐하면 만일 행동과 행위의 결과가 신앙의 의로움을 진단하거나 행동과 행위의 결과가 믿음을 평가하게 된다면 여러분 오늘부터 집에 가셔서 맏아들을 데리고 오셔야 됩니다. 이 자리에 불살라 태워야 됩니다. 맞지요? 믿음의 조상이잖아요. 믿음의 조상 따라 가야지요. 저는 제 딸 못 바칩니다. 제 딸, 제 아들 못 바칩니다. 얼마나 귀한 딸이고 얼마나 귀한 아들인데요. 적어도 여러분 아브라함처럼요, 전 재산을 처분하세요. 그리고 다른 이에게 주고 다른 곳으로 떠나가십시오. 어디로 갈지 모르면서 정처 없이 지팡이 하나 들고 떠나가십시오. 할 사람 누가 있습니까? 우리는 그래 못 삽니다. 무엇을 이야기합니까? 그의 행동과 행위의 결과를 가지고 믿음이 있다라고 평가하면 큰일 난다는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우리 다 부족한 사람들이에요. 보세요, 여러분. 서로서로 한번 보세요. 그리고 자기 자신을 한번 보십시오. 뭐가 그리 잘났습니까? 우린 누구 누구에게 그렇게 손가락질 할 수 있는 그런 권한이 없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행위와 행동의 결과로 나는 아브라함에게 믿음이 있다 말한 적 없다. 나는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으니 나는 그를 의롭다라고 이야기를 했다. 그는 약속의 말씀을 붙들었기 때문에 나는 그를 의롭다고 이야기했다. 그는 의심하지 않았기 때문에 나는 너를 의롭다라고 이야기했다.
그의 행동의 결과를 보고 말씀하신 적은 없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이제 정리를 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교회만큼 이 말이 많은 곳도 없을 겁니다. 그렇죠? 교회 정말 말 많습니다. 몇 명 없어도 말은요, 막 한번 보십시오. 우리 교회도 한 백칠십 명이라 되는데요, 한 말씀만 해보십시오. 저한테 한마디씩 하시면 백칠십 개의 말을 제가 들어야 됩니다. 그거 다 들어주려고 그러면 죽을 수도 있어요, 잘못하면. 여러분, 제가 있던 교회는 천오백 명, 이천 명 교회 있었지 않습니까? 과거에. 그 말을 다 들어보십시오. 제가 살 수 있겠는가? 여러분, 사람의 말은요, 오늘부터 이제 훈련하십시오. 나를 욕하든 지적하든 칭찬하든 상관없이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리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리면 됩니까? 안 됩니까? 절대로 안 됩니다. 아브라함이 그랬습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듣고 사람들이 누가 뭐라 하든 간에 네가 족장인데 떠날 수 있느냐? 천만의 말씀. 사람들이 누가 뭐라 하든 간에 상관없이 오로지 주의 말씀만을 가슴에 새기고 그 말씀이 성취되기까지 이루어질 줄 믿고 구했던 사람이 누구냐면 아브라함이었습니다. 여러분, 오직 하나님에 의해서 좌우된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기독교는 그것을 가리켜서 은혜라고 말했습니다. 하나님은 다른 사람의 말에 흔들리지 않고 오직 주님과의 대화만을 가슴에 품고 그 일을 위해 한 걸음 움직였습니다. 여러분이 세운 이 목사가 사람의 말 한마디 한마디를 듣고 목회하기를 원하십니까? 아니면 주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누가 뭐라 하든 바른 길을 가려고 몸부림치는 주의 종의 길을 걷기를 원하십니까? 여러분 스스로가 하나님 앞에서 답을 해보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이십이 절 말씀이요, 얼마나 은혜가 됐는지 모릅니다. 여러분, 이십이 절 말씀은 이 현대인 영어 번역에 보면요, 이렇게 짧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한번 읽어드릴게요. So God accepted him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받아들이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받아들였대요. 아브라함을 의롭게 여겼대요. 아브라함을 믿음 있는 사람이라고 여겼답니다. 이유는 아브라함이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주일날 선포되는 그 메시지 붙들고 한 주 동안 살아내고자 몸부림치고 하나님 이 말씀이 살아있습니다. 의심하지 않겠습니다. 오늘도 나를 좌절하게 하는 수많은 어려움이 있지만 주의 말씀이 성취될 줄로 믿습니다 라고 가슴에 새겼던 그 아브라함의 그 모습을 보고 하나님이 그를 의롭게 여기셨습니다. So God accepted him. 여러분, 이 말씀이 오늘 우리에게 들려지기를 원합니다. So God accepted me. 나를 받아들이셨습니다. 이런 고백이 우리에게 돼야 되지 않겠습니까? 저는 끝에다가 our 넣고 싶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를 받아들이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를 의롭게 여기신 줄로 믿습니다. 언제요? 말씀 붙잡으십시오. 주의 말씀 붙잡으십시오. 여러분, 대신방 하면서 여러분 각 가정에 전부 다 다른 말씀을 선포했습니다. 여러분 정말 최선을 다해서 말씀을 준비해서 가서 선포했습니다. 벌써 잊어버리신 분 없죠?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 말씀 붙들고 사셔야 돼요. 그 말씀 붙들고 사셔야 돼요. 하나님 분명 그 말씀대로 이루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만일 하나님이 당신을 받아들이셨다는 사실을 믿지 않는다면 여러분 사 절 말씀이 중요한 걸 보여주는데요. 여러분은 품삯을 받을 때 은혜가 아니라 당연히 받아야 할 보수로 여기는 그런 사람이 될지도 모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일꾼으로 삼은 게 아니라 우리를 자녀로 부르셨습니다. 의로운 사람 아브라함, 그가 믿음의 삶을 살아낸 모델이 된 것은 행위의 결과가 아니라 주의 말씀을 붙들었기 때문에 accepted 되었습니다. 오늘 우리가 하나님이 선포하시는 그 메시지를 받을 때마다 의심하지 마시고, 이럴 때는 아멘 하셔도 괜찮습니다. 눈치 보지 마시고 <laughs> 의심하지 마시고 굳세게 하시고, 의심하지 말고 굳세게 가슴에 새겨서 그 말씀을 성취하고자 한 걸음 내딛어 보십시오. 하나님께서 놀라운 역사로 여러분의 삶을 형통하게 하실 것이고 여러분의 가정과 교회를 지켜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 모든 일에 쓰임받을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로마서 사 장 말씀을 통하여 우리가 알고 있었던 아브라함이 행위와 행동의 결과로 의로운 자라 칭함받은 줄 알았는데 그것이 아니었습니다. 오늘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그 메시지를 가슴에 새기며 하나님을 믿는 그 순간 그 믿음대로 살고자 몸부림치는 그 헌신의 결단 속에 우리를 믿음의 사람이다, 의롭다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이제 다른 이에게 손가락질하지 말고 다른 이의 행동의 결과를 가지고 그가 믿음이 있는지 없는지를 판단하지 말고 나 자신이 하나님 앞에서 어떻게 accepted, 받아들여졌는지, 의롭게 여겨졌는지, 믿음 있는 자로 하나님의 평가를 받게 되었는지를 고민하며 한 주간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 하나님의 은혜를 마음껏 누려가는 우리의 가정과 교회 공동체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삼백오 장으로.